뭐 일회용 접시 같은 해접시 네. 해접시 이런 거 아니야? 어, 어. 돼. 접시 만드 일회용 해접시 같은 거네. <laughs> 네, 그래. 근데, 고, 근데 고의가 아닐 수도 있지 않아? 그러게. 근데 저거는 고의로 붙였다고 하기 좀또 어설프죠, 네. 어째요. 데저게 어떻게 붙어 있지? 음. 조금 앞으로부터. 와 없다 없다. 오! 진짜! 어떻게 할까요? 내리신다. 세웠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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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.. 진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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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기처럼 진다 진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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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짜 진짜! 진짜! 진주 진짜! 어짜 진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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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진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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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!